할렐루야. 네, 수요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설교를 이제 자주 하는 사람으로서 여러 설교자들을 눈여겨볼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요즘에 보는 이제 설교자 중에 이분은 정말 탁월하다, 정말 설교를 잘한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의 설교를 듣고 또 그분이 설교하는 그 모습들을 이제 보면서 이분이 어떻게 설교를 하실까, 그분의 제스처와 그분의 말투와 또 그분이 설교문을 어떻게 작성하시는지 조금 들으면서 머릿속으로 조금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 마음 가운데는 그렇게 설교를 잘하시는 분을 조금 닮아가고 싶은 혹은 모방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기회가 돼서 그분이 설교에 대해서 강의를 하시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강의를 듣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분은 설교에 미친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분은 설교를 준비를 할 때 주일 설교를 준비하는데 그냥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주부터 일주일 전부터 주일 저녁에 오전 예배 드리고 오후 예배 드리고 이제 집에 들어가서 너무나도 피곤한 가운데도 그 다음 주일 설교를 준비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본문을 정하고 말씀을 묵상하기 시작하면서 주일 저녁부터 설교를 준비합니다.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까지 설교를 쭉 책을 읽고 묵상을 하시고 기도하면서 설교의 내용들을 다 정리합니다. 그리고 금요일에는 설교 원고를 다 작성한다고 그래요. 여러분, 이렇게 일주일 동안 한 편의 설교를 정말 성실하게 준비했다고 한다면 얼마나 완벽하겠습니까? 근데 더 놀라운 것은요, 토요일이 되었을 때 이분은 그 설교 원고를 가지고 자기 방에 들어가서 무릎을 꿇고 1시간 동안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설교문을 놓고서 펑펑 울면서 기도한다고 그래요. 하나님, 저 할 수 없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라고 하면서 이 설교 한 원고를 놓고서 기도를 한다고 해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일주일 동안 연습했으면은 나 같으면은 그냥 담대하게 기도도 안 하고 말씀을 전했을 것 같은데 이분은 그렇지가 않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이분의 설교의 스타일, 어떤 설교의 기술을 모방하고 닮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분이 가지고 있는 설교에 대한 진심, 설교에 대한 그 마음, 그 생각을 내가 공유받는 것이 더 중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아마도 수도 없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듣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야 됩니다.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나 예수님을 닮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는 것 이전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말씀하셨고, 왜 그렇게 행동하셨고, 왜 그 장소에 가셨는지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셨던 그 비전을 우리가 공유하는 것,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냥 예수님의 행동을 모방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갖고 계신 그 비전이 나의 비전이 될 때 비로소 내 삶 속에 예수님의 그 향기가 풍겨질 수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늘 이 시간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그분이 갖고 계셨던 그 비전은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 기도하시고 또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신 후에 성령으로 충만해지신 후 이제 본격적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과 이제 마가복음에 따르면요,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를 막 시작하실 때 가장 먼저 선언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 가까이 왔으니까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가장 큰 목적, 예수님의 그 공생애 사역의 가장 큰 절정은요, 바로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근데 누가복음을 보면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과는 조금 다르게 다른 말씀을 먼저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나사렛의 한 회당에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그 회당에 들어가셨을 때 한 랍비가 예수님께 한 성경, 특별히 이사야의 말씀이 기록된 그 성경을 건네줍니다. 자, 당신 차례입니다. 당신이 성경을 읽고 말씀을 나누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이사야의 그 말씀을 받으신 예수님께서는 그 이사야 말씀 가운데 어떤 말씀을 전할까 말씀을 고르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고르시다가 전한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이사야 61장 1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셨다 라는 이 말씀을 읽으셨습니다. 여러 말씀들이 있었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왜 이사야의 그 말씀들 중에 이 말씀을, 이 본문을 읽으셨을까요? 바로 여기에 예수님의 공생애의 비전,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셨던 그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하시면서 그냥 뭉뚱그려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 나라가 구체적으로 어떠한 나라인지에 대해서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 나라가 어떤 나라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것, 그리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가 선언되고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되는 것이 선포되고 또 눌린 자에게 자유가 선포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바라보고 계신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언급된 대상들을 하나하나 보면요, 사회적으로 그리고 세상적으로 약자인 것을 보게 됩니다. 경제적인 약자, 어떤 사회적인 신분의 약자, 또 육신적인 약자들이 오늘 말씀 속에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복음이 전해진다고 하죠. 그럼 여러분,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해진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예수님을 잘 믿어서 사업이 잘 되고 또 집값이 오르고 로또에 당첨이 되고 부자가 된다는 것을 의미할까요? 포로된 자에게 그리고 억눌린 자에게 자유함이 선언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종되었던 그 사람이 무력으로서 주인과 싸워서 이기고 자유를 쟁취한다라는 그런 의미일까요? 여러분, 세상은요, 사회적인 약자들이 투쟁을 하거나 어떤 혁명을 일으키거나 어떤 데모를 통하여서 상황을 반전시키려고 애를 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 나라는요, 세상의 투쟁, 세상의 혁명과는 거리가 멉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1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즉, 사람의 열심과 투쟁으로 상황의 변화가 일어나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상황의 변화는 바로 주의 은혜로 인하여서 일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씀하시는 주의 은혜의 해는 무엇일까요? 바로 레위기 25장에 나오는 희년을 의미합니다. 우리 레위기 25장 8절부터 12절까지 말씀 조금 길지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8절부터 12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7년이 7번인즉 안식년 7번 동안 곧 49년이라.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는 뿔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뿔나팔을 크게 불지며 너희는 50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50년째 해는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라. 너희는 밭의 소출을 먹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안식년이라는 제도를 먼저 주십니다. 이 안식년이라는 것은요, 농사를 질 때 6년 동안 농사를 지고 이제 나머지 1년은 땅을 쉬게 하는 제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6일 동안 일하시고 이제 나머지 하루는 쉬셨던 것처럼 이 피조 세상에도 쉼을 허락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클이 7번 동안 돌아갑니다. 6년을 일하고 1년을 쉬는 그 사이클이 7번 돌아가면 총 몇 년입니까? 49년입니다. 그리고 그 49년이 지난 다음 해가 바로 희년, 50년입니다. 이 희년은요, 안식년의 규례를 지킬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다시 원위치 시켜야만 합니다. 즉 모든 것 가운데 회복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어떤 가난한 사람이 빚을 지고 빚을 갚을 수가 없어서 누군가의 종이 되었다면 희년이 되었을 때 그는 자유함을 얻어 자유인이 됩니다. 또한 빚을 져서 누군가에게 땅을 빼앗겼다면 50년이 되었을 때, 즉 희년이 되었을 때 다시 그 땅을 되찾게 됩니다. 이처럼 희년은 가난한 자가 다시 땅을 돌려받게 되고 종되었던 자가 다시 자유를 얻게 되는 해였습니다. 그래서 이 희년의 해를 다시 기회가 주어지는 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업을 하다가 망해서 가난 속에 살아갈 때 은혜는 다시를 이야기합니다. 가정을 이뤄가다가 그 가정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오고 가정이 깨어졌을 때 이 은혜는 우리에게 다시를 이야기합니다. 무언가에 실패해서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었을 때 은혜는 우리에게 다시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다시는 그 가난함이 자식에게는 다시 되물림되지 않도록, 또한 종이라는 그 신분이 자식에게 상속되지 않도록 해줍니다. 새로운 기회를 다시 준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에게는 다시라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것에 대해서 아셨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의 한 나병 환자의 집에 있을 때 한 여인이 이제 비싼 향유 옥합을 가지고 예수님께 걸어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머리 위에 이 향유를 붓기 시작하죠. 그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유다라고 하는 제자가 나서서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면 얼마나 좋겠느냐라고 나무라죠. 이 유다의 말을 보면요, 얼마나 은혜스러운 말씀입니까? 그런데 이러한 유다의 이야기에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26장 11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가장 먼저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말씀은 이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모순되는 말씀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요, 여기 안에 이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왔지만 아직은 완전하게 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님의 그 은혜가 미치지 않는 곳, 아직 세상의 원리와 세상의 방식으로 운영되는 그곳에는 눈물이 있고 가난한 자들이 항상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은혜의 원리가 작동되지 않는 그 세상 속으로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너희가 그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있어 주어라. 너희가 그들에게 은혜를 흘려보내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다시 은혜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완전한 사람들이 아니라 불완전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이 세상은요, 완전한 세상이 아니라 불완전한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다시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왜요? 누구나 다 가난해질 수 있고, 누구나 다 육신의 질병에 걸릴 수가 있고, 누구나 다 무언가의 종, 무언가에 있어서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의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은혜의 법이, 다시라는 이 법이 실행되기 위해서는 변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가 변해야 될까요? 가난한 사람들, 노예들이 변해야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부자들, 힘 있는 사람들, 땅을 소유하고 돈을 가지고 노예들을 거느리고 있는 그 사람들이 이 은혜의 법칙을 알아야지만 변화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가난한 사람들이, 아무리 노예들이, 아무리 사회적인 약자들이 이 법을 알고 이 법을 행하려고 해도 그만한 힘이 없습니다. 이룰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부자들이, 힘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 말씀 앞에 서서 자신의 삶을 개혁시키고 자신을 돌이켜서 이것을 행할 때 이 일이 실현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의 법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꾸로 되는 혁명. 여러분, 혁명이라는 것이 어디에서 어디로 시작이 됩니까? 아래에서 위로 이루어집니다. 없는 사람들이 위를 향해서 투쟁을 하는 거예요.
기를 들고 나아가서 혁명을 일으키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서 말하는 혁명은 아래에서 위를 향한 혁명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은혜의 혁명은 위에서 아래로 이루어지는 거꾸로 되는 혁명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가진 사람들이, 힘 있는 자들이 위에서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태도와 자신의 그 삶의 방향을 바꿀 때 비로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힘이 있고 돈이 있고 능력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선언하신 겁니다. 회개하라. 너희들이 먼저 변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좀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은요, 어떤 사회주의, 어떤 공산주의를 이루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가지고 있는 사람의 그것을 빼앗아서, 힘 있는 사람의 것을 빼앗아서 없는 사람에게 나눠주자라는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어떤 사람의 이념, 사람의 그 제도로 실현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능력과 사람의 열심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이루려고 하면 오히려 부작용밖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이 무엇이냐? 바로 믿음의 법칙 안에서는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법칙 가운데 중심이 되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 키워드가 무엇이냐? 바로 lordship입니다. 하나님만이 온 세상의 주인 되시고 내 삶의 주인 되신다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들에게 맞는 땅을 배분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땅을 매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땅의 주인이 너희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혹시라도 누군가 빚을 져서 그 땅을 누군가에게 넘겨주었다면 희년이 되었을 때 그 땅을 반드시 없는 자에게 다시 돌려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바로 이건 역시 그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게끔 만들어주는 시스템, 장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땅의 주인만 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주인도 되십니다. 그래서 레위기 25장 42절 43절을 보면 이런 말씀하십니다. 우리 레위기 25장 42절 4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들이니 종으로 팔지 말 것이라. 너는 그를 엄하게 부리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의 종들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다른 누군가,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려와서 종으로 삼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빚진 자를 데려오거든 그 사람을 종과 같이 여기지 말고 품꾼, 동거인처럼 여기라라고 뒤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이야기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이 말씀은 땅만이 하나님 것이 아니라 사람도 하나님의 것임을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가치의 전환, 사고의 전환을 요구하십니다. 내가 돈을 조금 많이 가지고 있다고 네가 주인인 것 같이, 네가 땅을 조금 많이 소유하고 있다고 네가 주인인 것 같이, 네가 아랫사람이 많다고 생각해서 네가 주인인 것처럼 착각하고 있지. 그러나 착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가정의 주인, 사업장의 주인, 인생의 주인, 세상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면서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리더십을 정말 많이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리더가 되어서 세상 가운데 영향력을 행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여러분, 리더십을 이야기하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리더십이 아니라 lordship을 가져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lordship이 무엇이냐? 예수님이, 하나님이 바로 내 삶의 주인, 이 세상의 주인 되신다는 그 고백이 바로 이 lordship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매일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이러한 질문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아니, 너는 너의 삶의 그 자리에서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누구로 고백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의 모습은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인물 중에 삭개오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돈에 눈이 멀었던 이 한 사람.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 어떻게 달라집니까? 누가복음 19장 8절을 보면요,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멘. 삭개오는 예수님께 고백해요. 내 소유의 절반을 누구에게 나눠주겠다고 고백합니까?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습니다. 부자였습니다. 사회적인 지위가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힘 있는 사람이 삶의 가치관이 변화되자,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무릎 꿇게 되자 이야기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습니다. 혹시라도 속여서 빼앗은 것이 있다면 내 갑절로 갚겠습니다. 이 힘 있는 사람이 변화되자, 즉 거꾸로 되는 혁명이 이 사람에게 일어나자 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에게 이 은혜가 흘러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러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 앞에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예수님을 향하여서 주로 고백하는 이 lordship의 믿음이 바로 이 삭개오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세상 속에서 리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 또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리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자리, 세상의 힘을 가진 그 자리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그리고 우리의 자녀가 그냥 리더가 되는 것이 아니라 리더의 그 자리에서 lordship을 가진 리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사회적으로는, 세상적으로는 리더의 자리에 있지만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종이야, 예수님의 종이야 라는 이 lordship을 가지고 나아갈 때 그 리더로서의 영향력은 선한 영향력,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향기가 흘러가는 영향력이 될 줄 믿습니다. 간절히 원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lordship을 가지고 있는 그 자리에서 믿음을 고백하며 그 은혜의 향기를 흘려보낼 수 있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희년의 말씀, 이 은혜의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우리 21절 함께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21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희년의 그때가 먼 미래, 내일에 일어날 그 일의 사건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너희의 삶 가운데 지금 눈앞에 일어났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누구를 통해서 일어났을까요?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단지 하나님의 그 꿈만 가지고 그 꿈만 꾸셨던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계셨고 그 비전을 삶 속에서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 삶을 이뤄내는 그 자리 가운데 이 말씀이 응하였다라고 선언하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비전을 가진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비전을 오늘이라고 하는 삶의 자리 가운데, 오늘이라고 하는 그 시간 가운데 그 비전을 채워갑니다. 이재철 목사님이 쓰신 비전의 사람이라는 책을 보니까요, 비전과 꿈, 망상을 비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비전과 꿈, 우리가 드림이라고 하는 이 드림 사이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우리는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표현을 예전에 종종 사용하곤 했습니다. 아마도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아메리칸 드림. 근데 이 아메리칸 드림이라고 표현하지만 아메리칸 비전이라는 표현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즉, 비전과 드림 사이에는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그럼 어떤 차이일까요? 이재철 목사님은 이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드림, 즉 꿈은 다만 머릿속으로 꿈꾸고 상상하며 즐기는 것으로 끝나버립니다. 꿈은 거기에 상응하는 구체적인 행동을 요구하지도 않고 어떤 책임도 뒤따르지 않습니다. 따라서 단지 즐기는 것만으로 족한 꿈이라면 그것은 현실 도피요 망상에 지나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미국에 가서 성공하는 것은 누구나 상상할 수 있고 그 상상을 누구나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이 그것을 위해서 쉽사리 행동으로 옮기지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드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비전이라는 것은 다르다는 거예요. 비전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들을 보여주시면서 약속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을 통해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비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비전을 보여주셨을 때 내 삶 속에서 구체적인 행동과 구체적인 삶의 모습으로 반응하며 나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아갈 때 내 삶 속에 그 비전이 채워지고 이루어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당신이 갖고 계셨던 그 비전을 공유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냥 단순히 예수님의 그 말, 예수님의 그 행동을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갖고 계셨던 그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우리도 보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비전을 본 사람들이 그 비전을 삶 속에서 채워가기를 원하십니다. 고린도후서 6장 1절에서 2절 말씀 보면요, 바울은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바울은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동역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동역자인 우리를 통하여서 구원의 일, 은혜의 일을 행하기를 원하신다라고 이야기하시죠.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이고 바로 구원의 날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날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이라는 그 시간이 바로 은혜 받을 만한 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동역자인 너희가, 하나님의 비전을 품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너희가 그 삶을 통하여서 그 구원의 일, 은혜의 일을 실현해 나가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사람으로서 그 비전을 삶 속에 채워가고 그 비전을 이뤄갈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비전을 공유한 사람들, 그리고 그 비전을 하루하루 오늘이라는 그 시간 속에 채워갈 수 있는 복된 삶, 희년의 그 복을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축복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요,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희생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날 동안 이제 설교했던 그 원고들을 쭉 보면서 2022년에 이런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축복이라는 이 단어는요, 영어로 블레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God bless you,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여러분, 이 축복이라는 이 블레스의 어원을 보니까요, bleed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bleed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피를 흘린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른 누군가에게 축복을 빌어주고 복을 흘려보내는 것은요, 그냥 단순히 입술로 선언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축복을 선언함으로써 그 사람에게 복을 흘려보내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필요한 대가가 있습니다. 그 대가가 무엇이냐? 바로 나의 희생이라는 대가입니다. 나의 시간을 희생해주고, 나의 물질을 희생해주고, 나의 재능을 희생해줄 때 그 희생을 통하여 다른 누군가에게 진정한 복이 흘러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복을 흘려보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lordship이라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나에게 주신 땅, 나에게 주신 소유, 나에게 주신 재능, 나에게 주신 신앙, 나에게 주신 이 생명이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그 lordship이 있을 때 나를 희생해서 없는 사람들에게 내가 가진 것을 나눠줄 수 있는 그 은혜를 선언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lordship의 이 믿음의 고백 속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들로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